할렐루야. 하나님 우리 아들들 사랑해요. 예수님 우리 딸들과 함께해요. 오늘도 예수님 의지하면서 승리하셔요. 아들 축복해. 하나님 우리 아들 사랑해요. 예수님 우리 아들과 함께해요. 오늘도 승리하셔요. 할렐루야. 기쁜 노래 주께 부르자. 찬양 받으실 주님께 신령한 노래와 손뼉치며 크신 주 이름 찬양해. 존귀 존귀 찬양 받으실 주님 할렐루야. 크신 주 이름 찬양해. 기쁜 노래 주께 드리자. 찬양 받으실 주님께 신령한 노래와 손뼉치며 크신 주 이름 찬양해. 존귀 존귀 찬양 받으실 주님 할렐루야. 크신 주 이름 찬양해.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딸 축복해요. 하나님 우리 딸 사랑해요. 예수님 우리 딸과 함께해요. 우리 딸 꼭 예수님 의지하셔요. 예수님이 여러분의 구원 되셔요. 예수님이 여러분의 능력 되셔요. 예수님이 여러분의 승리 되셔요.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어머니 축복해요. 어머니 축복해요. 예수님 우리 어머니 사랑하셔요. 예수님 의지하셔요. 할렐루야. 아들들 축복해요. 아들들 축복해요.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예수 믿으면 복돼요. 안녕하세요. 예수님 우리 선생님 사랑하셔요. 예수님 의지하셔요. 할렐루야. 아들들 사랑해. 하나님 우리 아들들 사랑해요. 예수님 우리 아들들과 함께. 아들들 축복해. 하나님 너희 함께 하셔. 예수님 너희 함께 하셔. 축복해요. 할렐루야. 기쁜 노래 주께 드리자. 찬양 받으실 주님께 신령한 노래와 손뼉치며 크신 주 이름 찬양해. 존귀 존귀 찬양 받으실 주님 할렐루야. 크신 주 이름 찬양해. 안녕하세요. 어머니 축복해요. 예수님 우리 어머니 사랑해요. 하나님 우리 어머니 함께해요. 예수님 의지하셔요. 할렐루야.
예수님 믿을 때 복돼요. 예수님 믿을 때 죄 사함 받아요. 예수님 믿을 때 기쁨이 넘쳐요. 소망이 넘쳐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믿으셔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믿으셔요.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부활하신 부활의 주 생명의 주 예수님 믿으셔요. 안녕하세요. 예수님 의지하셔요. 오늘도 승리하셔요. 행복하셔요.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셔요. 하나님 여러분과 함께 하셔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예수님 말씀하셔요. 예수님 부르셔요. 예수님 없는 인생은 수고뿐이에요. 절망뿐이에요. 슬픔뿐이에요. 예수님께 나가셔요. 예수님 여러분의 도움 되십니다. 위로 되십니다. 승리 되시는 줄을 믿습니다. 딸 축복해. 하나님 우리 딸 사랑해요. 예수님 우리 딸과 함께해요. 우리 딸 예수님 의지하셔요. 예수님 우리의 승리 되셔요. 예수님 우리의 구원 되셔요. 안녕하세요. 아들 축복해요. 하나님 우리 아들 사랑해요. 오늘도 행복하셔요. 안녕하세요. 예수님 믿을 때 행복해요. 예수님 만날 때 우리 인생의 방황이 끝나는 줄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아주 많이요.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그것뿐이에요. 사랑한다 아들아, 내가 너를 잘 아노라. 사랑한다 내 딸아, 내게 축복 더하노라. 딸들 축복해요. 목사님이 자리를 바꿨네. 축복해. 오늘도 행복해. 하나님 너희와 함께 하셔. 예수님 너희의 인생을 붙들어 주셔. 딸들. 할렐루야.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아주 많이요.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그것뿐이에요. 사랑한다 아들아, 내가 너를 잘 아노라. 사랑한다 내 딸아, 내게 축복 더하노라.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아주 많이요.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그것뿐이에요. 사랑한다 아들아, 내가 너를 잘하노라. 사랑한다 내 딸아, 내게 축복 더하노라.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셔요. 예수님 여러분과 함께 하셔요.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셔요. 예수님 여러분과 함께 하셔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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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아멘. 안녕하세요. 아들 축복해요. 아들 사랑해. 하나님 우리 아들 사랑해요. 아들 오늘도 행복해. 축복해요. 오늘도 행복하셔요. 아들 다 축복해요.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셔요. 예수님 여러분과 함께 하셔요. 예수님 믿으면 기쁨이 넘쳐요. 소망이 넘쳐요. 오늘 승리하셔요. 아들 다 축복해요. 예수님 의지하셔요. 가까운 교회 나가서 꼭 예수님 만나셔요. 하나님 여러분과 함께 하셔요. 할렐루야. 아들 딸 축복해요. 하나님 우리 아들 딸 사랑해요. 예수님 우리 아들 딸과 함께해요. 예수님 믿을 때 구원을 얻어요. 예수님 믿을 때 죄사함 받아요. 할렐루야. 안녕. 아들 딸 축복해요. 하나님 우리 아들 딸 사랑해. 아들 사랑해. 아들 사랑해. 아들 축복해. 하나님 널 사랑하셔. 예수님 너와 함께 하셔. 딸들 축복해요. 예수님 의지하셔요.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셔요. 여러분은 하나님 안에 있는 존귀한 아들들이에요. 여러분은 하나님 안에 있는 존귀한 딸들이에요. 하나님 여러분을 귀히 여기셔요. 하나님 여러분을 아끼셔요. 하나님 여러분을 소중히 여기셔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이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님 보내주셨어요. 예수님 믿을 때 죄사함 받아요. 구원을 얻어요. 영생을 얻어요. 천국 백성 돼요. 딸들 축복해. 딸들 축복해. 하나님 우리 딸들 사랑해요. 예수는 우리 딸들 아들과 함께해요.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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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 축복해.
아들 사랑해. 하나님 우리 아들 사랑해. 예수는 우리 아들과 함께. 딸 축복해요. 하나님 우리 딸과 함께해요. 예수님 믿으셔요. 아들 축복해.
네.
아들 축복해요. 승리하셔요. 예수님 의지하셔요. <clears throat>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아주 많이요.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그것뿐이에요. 사랑한다 아들아, 내가 너를 잘하노라. 사랑한다 내 딸아, 내게 축복 더하노라. 딸들 축복해요. 하나님 우리 딸들과 함께해요. 예수님 우리 딸들의 인생을 붙들어 주셔요. 오늘도 승리하셔요. 여러분의 인생은 승리할 거예요. 예수님 의지하셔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들들 사랑해. 아들 축복해. 하나님 우리 아들들 사랑해요. 예수님 우리 아들들과 함께해요. 아들 축복해. 아들 축복해. 하나님 우리 아들 사랑해요. 예수님 우리 아들과 함께해요. 아들 축복해요. 아들 축복해요. 하나님 우리 아들 사랑해. 하나님 너와 함께 하셔. 너는 존귀한 하나님의 아들이야. 오늘도 승리하셔요. 아들 축복해. 아들 축복해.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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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들 축복해요. 하나님 우리 아들 사랑해요. 예수님 우리 아들과 함께해요. 우리 아들 꼭 예수님 의지하셔요. 예수님 만날 때 슬픔이 떠나요. 예수님 만날 때 불면증이 사라져요. 예수님 만날 때 두려움이 떠나요. 예수님 만날 때 미움의 속박에서 자유케 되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 믿을 때 죄사함 받아요. 예수님 믿을 때 귀신의 속박에서 자유케 돼요. 예수님 믿을 때 세상의 온갖 저주에서 자유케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승리하셔요. 오늘도 행복하셔요. 하나님 우리 아들들 붙들어 주셔요. 예수님 우리 아들들과 함께해요. 예수님 우리 아들들과 함께해요. 존귀한 아들들 승리하셔요. 귀한 아들들 승리하셔요. 하나님 여러분을 붙들어 주셔요. 예수님 여러분과 함께 하셔요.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인생을 복되게 하셔요. 예수님이 여러분의 인생을 복되게 하셔요. 예수님 믿어 구원을 얻으셔요. 영생을 얻으셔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딸들 축복해요. 하나님 우리 딸들 사랑해요. 예수님 우리 딸들과 함께해요. 우리 딸들 꼭 예수님 의지하셔요. 오늘도 승리하셔요. 오늘도 행복하셔요. 아들 축복해. 하나님 우리 아들 사랑해요. 예수님 우리 아들들과 함께해요. 아들들 딸들 축복해요. 오늘도 승리하셔요. 오늘도 행복하셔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곁에 계신 것을 잊지 마셔요. 예수님이 여러분의 편인 것을 기억하셔요. 예수님이 여러분의 구원 되시는 것을 잊지 마셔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간절히 찾고 계셔요. 예수님이 여러분을 간절히 부르고 계셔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아주 많이요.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그것뿐이에요. 사랑한다 아들아, 내가 너를 잘 아노라. 사랑한다 내 딸아, 내게 축복 더하노라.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아주 많이요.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그것뿐이에요. 사랑한다 아들아, 내가 너를 잘 아노라. 사랑한다 내 딸아, 내게 축복 더하노라. 아들 축복해. 예수님 우리 아들 사랑해요. 하나님 우리 아들과 함께 오늘도 행복하셔요. 오늘도 승리하셔요. 하나님이 여러분 편이셔요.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셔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구원 되셔요. 하나님 우리의 좋은 아버지 되셔요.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축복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셔요. 예수님이 함께 하셔요. 예수님이 도움되셔요. 할렐루야. 구원이 하나님과 보좌 위에 어린 양께, 구원이 하나님께 영원토록, 구원이 하나님과 보좌 위에 어린 양께, 구원이 하나님께 영원토록, 구원이 하나님과 보좌 위에 어린 양께, 구원이 하나님께 영원토록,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딸들 축복해요. 하나님 우리 딸들 사랑해요. 예수님 우리 딸들과 함께해요. 우리 딸들 꼭 예수님 믿으셔요. 예수님 의지하셔요. 할렐루야. 딸 축복해요. 딸 축복해. 예수님 우리 딸과 함께해요. 하나님 우리 딸과 함께해요. 할렐루야. <clears throat> 할렐루야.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딸들 축복해요. 하나님 우리 딸들과 함께해요. 예수님 우리 딸들과 함께해요. 우리 딸들 꼭 예수님 믿어야 돼요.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셔요. 하나님 여러분을 만드셨어요. 예수님 여러분의 구원자 되셔요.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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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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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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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아멘. 하나님 우리 딸들 사랑해요. 예수는 우리 딸들과 함께해요. 하나님 우리 아들들 사랑해요. 예수는 우리 아들들과 함께해요. 아들들 예수님 의지하셔요. 딸들 예수님 믿으셔요. 하나님 믿을 때 복돼요. 예수 믿을 때 구원을 얻어요. 하나님 믿을 때 슬픔이 떠나요. 예수 믿을 때 귀신의 세력에서 자유케 돼요. 하나님 믿을 때 미움의 속박에서 자유케 돼요. 예수 믿을 때 슬픔의 세력이 떠나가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안녕하세요. 예수 믿으셔요. 하나님 우리 딸과 함께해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딸들 축복해요. 딸들 축복해요. 오늘도 행복하셔요. 오늘도 행복하셔요. 딸들 축복해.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셔요. 예수님 여러분과 함께 하셔요. 딸 축복해요. 오늘도 행복하셔요. 존귀한 딸들 축복해요. 여러분 하나님의 존귀한 딸들이에요. 어머니 축복해요. 어머니 예수님 의지하셔요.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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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딸 축복해. 오늘도 행복해야 돼. 오늘도 행복해야 돼. 하나님 너와 함께 하셔. 어려움이 있을 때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셔요. 슬픔이 찾아올 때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셔요. 할렐루야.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쁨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아들 축복해. 오늘도 행복해야 돼요. 딸들 축복해요. 하나님 우리 딸들 사랑해요. 예수는 우리 딸들과 함께해요. 우리 딸들 꼭 교회 나가서 예수님 만나야 돼요. 하나님 여러분 부르고 계셔요. 하나님 여러분과 함께 하셔요. 아멘. 아멘. 친구야, 딸들 축복해. 고마워.
네.
우리 딸 혹시 교회 다녀요?
아니요.
안 다녀?
네.
교회 한 번도 안 가봤어?
아니요.
갔어. 다시 그 교회 한번 나가봐. 축복해. 하나님 우리 딸과 함께해요. 예수는 우리 딸 부르고 계셔. 어머니 축복해요. 예수님 믿으면 복돼요. 승리하셔요. 할렐루야. 아들 축복해. 아들 사랑해. 하나님 우리 아들 사랑해요. 예수님 우리 아들과 함께해요. 오늘도 행복하셔요. 승리하셔요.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아들 축복해. 아들 사랑해. 하나님 우리 아들 사랑해요. 예수는 우리 아들과 함께해요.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딸들 축복해요. 하나님 우리 딸들 사랑해요. 예수는 우리 딸들과 함께 오늘도 행복해야 돼. 오늘도 행복해야 돼. 예수님 너희를 사랑하셔. 하나님의 존귀한 딸들 승리하셔요. 예수님의 존귀한 자녀들 승리하셔요. 예수님 여러분의 구원 되셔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들들 축복해. 아들들 축복해. 딸들 축복해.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셔요. 예수님 여러분과 함께 하셔요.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셔요. 예수님 여러분과 함께 하셔요. 하나님 여러분을 붙들어 주셔요. 예수님 여러분을 붙들어 주셔요. 감사합니다. 승리하셔요. 어머니 축복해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고맙습니다. 아들 축복해. 할렐루야. 고마워. 예수님 붙들고 승리하셔요. 하나님의 존귀한 아들들 승리하셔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coughs> 할렐루야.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천국의 기쁨일세. 마음 슬픈 자 예수님 믿으셔요. 마음 안에 두려움이 있는 자 예수님 믿으셔요. 마음 안에 허망한 마음이 드는 자 예수님 믿으셔요. 갈 길을 알지 못해서 방황하는 자 예수님 믿으셔요. 마음 안에 미움의 사슬에 묶인 자 예수님 믿으셔요. 예수님 우리에게 자유를 주십니다. 예수님 우리에게 해방을 주십니다. 예수님 우리에게 기쁨을 주십니다. 예수님 우리에게 안식을 주십니다. 예수님 우리에게 평강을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믿으셔요. 우리의 구원자 예수님 믿으셔요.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부활하신 부활의 주, 생명의 주 예수님 믿으셔요. 오늘도 승리하셔요. 행복하셔요. 예수님 여러분과 함께 하셔요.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어머니 축복해요. 하나님 우리 어머니 사랑해요. 예수님 우리 어머니 함께해요. 할렐루야. 오늘 승리하셔요. 오늘 승리하셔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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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이곳 가운데서 영광 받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문영혼들이 구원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귀신의 속박에서 자유케 하여 주옵소서. 죄의 사슬에서 자유케 되어지는 역사가 예수의 이름과 예수의 보혈로 말미암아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찬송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